시간이 흐른다고 미래가 되지 않는다. 우리는 종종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미래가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시간이 흐른다고 해서 우리가 원하는 미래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미래는 우리가 현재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첫째, 현재의 중요성입니다. 현재는 우리가 미래를 만들어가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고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현재의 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결정됩니다. 둘째, 목표 설정과 계획입니다. 미래를 원하는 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명확한 목표 설정과 계획이 필요합니다. 목표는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주고 계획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제공합니다. 목표와 계획이 없다면 우리는 방향을 잃고 시간만 흘러갈 뿐입니다. 둘째, 행동의 중요성입니다. 미래를 바꾸기 위해서는 행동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목표와 계획이 있어도 그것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작은 행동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변화를 이루게 됩니다. 셋째, 자기 성찰과 성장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자기 성찰과 성장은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부족한 점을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 자기 성찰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자신이 될 수 있고 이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시간이 흐른다고 해서 미래가 저절로 찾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현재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 미래가 달라집니다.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고 명확한 목표와 계획을 세우며 꾸준히 행동하고 자기 성찰을 통해 성장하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미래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희망전도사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오늘도 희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기부자가 됩니다.